짜잔.
뭐야? 탕후루 장사하게?
아니, 오는 길에 맛있어 보여서 산 거야. 너도 하나 먹어.
나 탕후루 안 먹어. 설탕 덩어리잖아. 너도 제로콜라만 먹지 않았냐? 그거 지금까지 안 먹은 설탕 몰아서 먹는 거야.
그렇긴 한데 탕후루는 너무 맛있단 말이야. 너도 하나 먹어.
야, 이거 특이하네. 가지인가?
바보야, 이거 블랙 사파이어야.
맛있는데?
그치? 존맛이지? 나 진짜 이거 매일 사 먹는 듯?
아!
왜 그래? 혀 깨물었어?
아니, 이빨 썩은 데가 있는데 거기가 너무 아파.
치과를 가세요, 좀.
무섭단 말이야.
야, 네가 애기냐? 치과를 무서워하게?
나 진짜 아기 때 마취 안 하고 치료받다가 치과 트라우마 생겼잖아. 치과 안 간 지 10년은 넘었을걸?
요새는 수면 내시경 하듯이 진료하는 치과도 있어. 한숨 자고 일어나면 다 끝나 있대.
수원에 그런 치과가 있어?
응, 있지. 25,000건의 수면치료 수술 경험, 전 수술실 CCTV 설치, 분과별 5인 협진 시스템과 전 직원 국가공인 치과위생사. 치과 편하게 다니세요. 환하게 웃는 그날까지. 웃는 얼굴 치과.